그 이틀 전에 대통령께서 그 지도부 만찬이 있었잖아요.
그랬죠.
그 만찬 자리에서 이거는 정청래 대표 측 얘기예요.
예. 예, 예.
그 자리에서 대통령께서 약간 뭐 선거도 다가오는데 이거 좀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뭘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정청래 대표가 그 얘기를 듣고 원래 정 대표는 지방선거 판을 다 경선하는 거고 조국혁신당이 이제 이삭죽기 하는 일은 없다. 이제 이렇게 판을 짜고 있고 그리고 의원들에 따르더라도 정청래 대표가 통합에 제일 부정적이었대요. 땅에 가장 부정적이었던 사람인데 예, 근데 어쨌든 대통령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럼 해야 되나 보다 생각해서 했다라는 거예요.
정청래 대표가 예. 정 대표 측 입장이긴 합니다.
이거는 정청래 대표 측의 그 주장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반대로 누구 맘대로 이렇게 했던 그
정청래 대표와 거리가 먼 분들. 예.
반대했던 최고위원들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그건 사실이 아니다. 사실이 아니고
같은 자리에 있었는데 완전 다르게 말하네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일단 1번 강유정 대변인 다 받아 적었다.
와. 예.
현장에서 만찬에 있을 때 현장에서 다 받아 적었고 그러면 다 받아 적은 강유정 대변인이 합당에 대해서 얘기가 나왔다고 한다면 오늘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청와대는 몰랐다라고 얘기할 리가 있겠냐.
예, 예, 예. 예, 예.
알았으면 알았다고 얘기를 했겠지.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둘 간의 독대는 없었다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아무도 화장실조차 가지 않았다.
예, 예. 그러면
대통령과의 만찬 자리였기 때문에 뭐 중간에 화장실 가고 이런 사람도 없었다.
예.
따라서 이건 사실이 아니다라고 정청래 대표의 반대쪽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가 싸움 붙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러니까 누군가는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거네요. 사실이 아닌 말을 하고 있는 거네요.
모르겠지만 하여간 이제 양측의 의견이 이렇게 엇갈리는 상황인데요.
<laughs>